Do you wanna build a snowman?
너 씨발 나가면 가만.
선물! 선물을 내놓으라우!
거기 담배 있다 동무.
그래야 문을 <laughs> 열어주겠수.
담배 있다 동무.
이 방에서 엄청난 게 있답니다. 속보입니다. 속보! 방에서 청국장 냄새갑니다. 어떻게 된 일이신가요? 청국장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. 본인이 청국장이신가요? 혹시 문국장이신가요? 한마디 해주시죠.
에이요. <laughs> 아, 사람 진짜 많네.
근데 지금 연휴라 그럴걸? 다음 주에 엄청 많으니까 지금 좀 오는 것 같은데?
거리두기 하세요, 거리두기. 흔한 여자의 짐가방이 이렇게 작습니까?
대충 오는 거지 뭐. 아이에스티피는 대충 해.
어디로 가라고?
일 번.
일 번? 렌트카 이름 뭔데?
숫자 렌트카.
아, 아파.
<laughs> 짐이 너무 많죠?
등산집인데 등산 못 갔죠?
저기 있다!
여기 있네.
머리를 좀 묶어야지. 산발이니까. 고데기 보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안 갖고 왔어. 왜냐? 모자를 쓰면 되니까.
여행을 할 때는 이렇게 운전할 수 있는 사람과 함께 해야 합니다.
Good!
Good!
이번 여행의 기사노릇. 돈이 없으면 몸으로 때워야 합니다.
<laughs> 배고파!
잠시 후
존나 배고프다.
No! 우회전이잖아!
우리는 이제 아침 밥을 먹으러 은인의 해장국으로 합니다.
한국인은 국밥이지. 이걸?
국밥의 민족!
경이 먹자랄이라서 맛있는 거 많이 알아.
경이 나오는 속도 보소. <laughs> 시킨 지, 시킨 지 일 분도 안 된 것 같은데? 와, 미쳤다.
우와.
야, 이거 혓바닥 갖다 대면은 그냥 바로 화상이다.
목구멍 다 디는 거지 뭐. 허버버버 하면서 먹어야지 뭐.
어.
고기가 진짜 많아요.
아, 푸짐하다잉.
선지도 있네. 나도 옛날, 나 옛날에 평화국에서 일할 때 그 매운 양곰탕 먹으면 기름 엄청 떠다니거든? 근데 사람들 다 그거 걷어낸다? 근데 그거 있어야 맛있는 거야. 그런 소 기름 이렇게 좀 그런 건 줄 알고 다 걷어내, 어른들은. 근데 우리 그거, 어, 그것도 다대기 기름이야.
근데 여기서 나오는 걸 거 아니야? 국물 간이 맞을까요?
아, 덜길 잘했다. 선지,
콩나물, 당면, 그리고 선지 이런 거.
선지, 선지랑 엄청 안에 많아, 양이.
우거지도 들어가고.
나 이렇게 해장국 뚝배기 가득한 거 처음 봤어.
그니까 양이 진짜 많다. 은잉의 해장국 소감이 어떠신가요?
Good. 어제까지만 해도 완전 봄 날씨였는데 혜인이가 오는 날에는 이렇게 늘 날이 구리답니다. 나이 스물여덟에 양갈래라니 충격적이다. 그거 소원 빌면서 해야 된다고, 소원 빌면서. 야, 누가 돌탑을 <laughs> 누가 돌탑을 저렇게 쌓아?
하게 해주세요.
저, 저건 돌더미잖아, 돌더미.
우리 원래 해가지고. 아, 귀여워.
아니, 나 이렇게.
아주 맛있겠군. 침 나올 뻔했다. 제가 한번 먹어보죠. 음.
내가 어, 좀 찍는다.
오.
좀만 오른쪽 더 좀만. 오케이.
<laughs> 뭐 노래라도 틀어줘야 되는 거 아닌지. <laughs> 침묵 속에서 되게 잘하네.
아니, 가만히 있으면 돼?
음.
동영상이야, 사진이야?
동영상.
산말이네.
아가씨, 머리가 산발이시네요. <laughs> 나는 돈가스.
앙증맞으시네요. 몇 살이세요?
우와. 세상에. 세상에. 아이 존나 더럽다. 다음에 씨.
안 보여. 좀 더 밑으로 해야 돼. 응.
오동통통.
아니야, 거기가 여기가 딱 가운데야.
여기가 아니야? 아, 그렇습니까?
손바닥을 더 뒤로 해봐. 그냥 먹어라. 돈가스 되게 많다.
그니까.
아직도 왜 뜨겁냐? 그냥 와사비 올려 먹어도 맛있을 텐데 저런 거는.
어, 배부름을 표현해주세요.
얘가 안 불러요.
<laughs>
저지오름! 아, 한라봉이 있습니다.
손이 닿을 것도 같은데? 한라봉 소리 한번 보여주시나요?
등산 아닌가요? 계단이
가보자! 즐디오름 고고! 한라산 안 가니까
다리가 허다더다. 다리가 허다더다.
저기 전망대 쪽으로
으아.
가자.
그냥 비둘기 아니야? 그냥 다른 생각?
히말라야 슈퍼파워. 아,
체력 고갈.
힘드노. 아, 근데 뭐 다 하나도 안 보이냐?
머리를 안 감으시나 봐요.
떡 좀 드실래요?
되게 별로네. 오설록 처음 와, 와보, 와보신 분.
맛있겠다. 먹어보자.
맛있겠다. 근데 저 땅콩 맛?
Good.
오설록에 온 소감? 왜 저러는 걸까? <laughs> 와 저러노. 나와. 가자.
가?
어.
그래.
뿅! 뿅! <laughs> 뿅! 아, 잘못했어.
다리 여기 좀 올려봐. 돈베고기. <laughs>